네.
빨, 상, 빨판상어는 빨, 빨에다가 상을 붙이면 빨, 팔, 상, 오 이렇게 돼요.
아, 그렇군요. 빨판상어는 빨에다가 판을 더해서 빨판상어가 된대요.
상어는 빨판상어.
빨판상어. 아, 그렇군요. 빨판상어는 빨래판처럼, 진짜 빨래판처럼 생겨서 딱 붙어서 다니나 봐요. 가오리.
그래서
가오리 몸에 딱 붙어서 빨판이 있어갖고 딱 붙어 있나 봐요.
안 돼요. 그래서 거, 그래서 거울이는 어, 운동 왜 붙어 있냐면 몸이 좋아지려고 붙어 있는 거예요.
네. 아, 친구 말도 맞아요. 자, 공생관계라고 하죠. 공생관계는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를 공생관계라고 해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겠습니다. 두둔,
두둔. 상어가
두둔,
상어
두둔, 두둔.
상어
자, 헉, 상어가 이거 무슨 상어일까요?
이 상어 말하는 거야.
이 상어는 아까 가오리 밑에 붙어있던 빨판상어 같기도 하고, 빨판상어가 상어에 또 붙어있네요.
빨판 상어고 얘는
배 아래쪽에.
여기 가오리가 있어요.
아, 가오리가 거기 숨어있군요. 가오리 꼬리가 보여요. 우와, 또, 네.
그리고 얘는 뱀이에요. 뱀상어.
어, 뱀상어? 뱀상어도 뱀장어 아닐까요?
뱀장어. 뱀장어.
뱀장어인가요? 네.
뱀장어는 너무 이렇게 길어서 너무 너무 물고기가 뱀상어한테 이렇게 먹으면 딱 이빨이 벌리고 이 뾰족한 이빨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잡아 먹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자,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또 엄마가 글을 읽어줄게요. 깊은 바닷속에는 온갖 색깔과 모양의 산호를 먹는 돔이 있고, 돔을 깨끗하게 해주는 놀래기가 있고, 놀래기를 돌보는 대구가 있고, 대구를 찌르는 말미잘이 있고, 말미잘 속에 숨어있는 흰동가리 돔이 있고, 흰동가리 돔 옆에는 해면이 있고, 해면을 뜯어먹는 거북이가 있고, 거북이와 헤엄치는 가오리가 있고, 가오리 몸에 붙어 다니는 빨판상어가 있고, 빨판상어를 나르는 상어가 있어요.
놀래기. 말매자가 뭐야?
와, 신기하죠?
와, 진짜 많다.
진짜 많죠? 자, 다음 페이지.
상어! 상어! 상어가 얘를 먹는 거야?
잠깐! 지금 배터리가 오 퍼센트 미만이래요. 어, 몇 장 안 남았는데 어떡하죠? 자, 빨리빨리 읽어볼게요.
자, 깊은 바닷속에는 온갖 색깔과 모양의 산호를 먹는 돔이 있고, 돔을 깨끗하게 해주는 놀래기가 있고, 놀래기를 돌보는 대구가 있고, 대구를 찌르는 말미잘이 있고, 말미잘에 숨어있는 흰동가리 돔이 있고, 흰동가리 돔 옆에는 해면이 있고, 해면을 뜯어먹는 거북이가 있고, 거북과 헤엄치는 가오리가 있고, 가오리 몸에 붙어다니는 빨판상어가 있고, 빨판상어를 나르는 상어가 있고, 상어를 공격하는 곰치, 곰치였어요. 아, 우리가 아까 뱀장어라고 생각했던 친구가 곰치였어요.
아니, 빨리 읽어.
곰치예요, 곰치.
빨리.
알겠습니다. 빨리빨리 읽어줄게요. 다음. 자, 바닷속 친구들 슉 보이죠?
빨리 읽어.
자, 네, 빨리 읽을게요. 깊은 바닷속에는